안녕하세요. NAHAMONI 다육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개인적인 일로 영상을 만들지 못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멘붕 상태였던 이유가 있었어요. 올 여름 오랜 장마 기간으로 다육이들이 깍지나 응애로 힘들기도 했지만 곰팡이균으로 이렇게나 많이 안 좋았던 적은 없었어요. 뿌리채 뽑아 흙도 버리고 다 정리를 해서 물에 씻고 락스 한 방울 떨어뜨린 물에 20분 정도 담갔다가 꺼내서 다시 맑은 물에 씻은 다음에 말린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나라 기온이 점차 변해가고 있어서 다육이 키우는 방법도 변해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제부터는 여름에는 살균제를 가끔씩 뿌려서 아니 평소에도 살균제를 가끔씩 뿌려서 곰팡이 균으로 보호를 해야겠어요. 16년 제가 다육 생활을 하면서 살균제나 살충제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키워도 별탈 없이 잘 자랐었는데 올 여름이 유난히 장마 기간이 길다 보니 습도가 높아졌죠. 그래서 곰팡이균이 극성을 부린 것 같아요. 오늘 주제는 분갈이는 봄보다 가을이 좋아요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 있는 이 다육이들이 모두 봄에 분갈이 해줬던 다육이들이에요. 더 예쁘게 잘 자라라 라고 분갈이 했던 건데 영양이 있고 또 새뿌리가 나기 시작한 다육이라 곰팡이가 서식하기 좋은 조건이었나 봐요. 오히려 몇 년 묵었던 다육이들은 모두 멀쩡하게 그냥 그대로 잘 자라고 있는 반면에 올 봄에 잘 자라라고 봄 동안 내내 힘들게 분갈이를 했던 많은 다육이들이 거의 대부분 곰팡이로 뿌리가 무르고 줄기까지 아주 안 좋았어요. 이 스노우바니도 봄에 분갈이를 했었어요. 그래서 잘 자라고 있었는데 뿌리 활착도 잘하고 예쁘게 자라고 있었는데 여름 막바지가 돼가면서 왠지 얼굴이 뭔가 시원치 않아 보였어요. 그래서 뿌리를 뽑아 보니까 흰 가루 곰팡이, 이모 하얀 깍지벌레 아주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28송이를 다 뽑아서 씻고 말린 다음에 다시 요 흙 위에다 올려두었더니 요렇게 새뿌리가 나면서 잘 자라고 있어요. 그동안은 사계절, 계절에 관계없이 뿌리를 말리거나 잘라준 부분을 말린 다음에 마른 흙에 다육이를 심어 주었었어요. 그렇게 분갈이를 했었는데 사계절에 관계없이 아주 더운 여름만 아니면 사계절에 관계없이 분갈이를 했었어요. 16년 동안 시기에 관계없이 그렇게 해왔었거든요.
그래도 아주 더운 여름만 아니면 그렇게 해도 무탈 없이 잘 자랐었어요. 그래도 봄보다는 가을이 뿌리 활착하기에는 좋다는 말씀도 드리기는 했었죠. 그동안에 무탈하게 잘 자랐기 때문에 올해 봄에도요, 분갈이를 좀 많이 했었어요. 유난히 많이 했어요. <laughs> 그동안 오랫동안 안 했던 다육이들을 분갈이를 많이 해 주었어요. 그런데 올해 이렇게 겪어보니까 봄보다는 가을에 분갈이를 하는 것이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만 그런 게 아니라요. 그런데 예쁘게 다육이를 기르는 산본댁도 올해 많이 이렇게 곰팡이에 시달렸고요. 다른 유튜버님들도 많이 그러신 것 같아요. 올해 특히 그러네요. 덕분에 처음으로 빈 화분이 베란다에 수북하게 쌓이게 되었어요. 2년 전 처음 흰 가루 곰팡이가 뿌리의 한 화분에 화분 한 개에 생겼었어요. 그래서 저도 흰 가루 곰팡이가 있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런데 작년에는 한 3개 정도 생겼거든요. 그런데 올해는요, 저희 집에 있는 화분의 한 3분의 1가량, 4분의 1인지 3분의 1 정도 그렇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곰팡이균은 포자가 있어서 날아다니며 번식을 한다 하네요. 그리고 저면 관수할 때 그때 함께 담그거나 또 그물을 재사용을 하면 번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뒤돌아서 곰곰이 생각을 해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주변을 전부 다 락스물로 닦아내고요. 공기 중에도 소독을 했어요. 봄에 분갈이를 하면 뿌리 활착을 하자마자 여름이 오게 되고요. 완전하게 안정이 안 된 경우가 많은데 가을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 가을을 지내고 또 겨울과 봄을 지내면서 완전하게 정착을 하게 돼서 여름을 무탈하게 지내게 돼요. 그래서 봄보다는 가을에 분갈이를 하는 게 훨씬 다육이가 건강하게 자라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올 여름을 지내면서 앞으로는 우리나라 기후가 많이 변화된 경우라 다육이 키우는 방법도 조금은 바뀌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장마 기간이 길어지면서 습도도 높아지고 고온다습한 우리나라의 기후에 다육이가 견디기 어려워져서 점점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걸이대에서 키우는 방법을 잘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다육이가 많이 예뻐지는 가을이에요. 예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밤에는요, 베란다 문을 활짝 열어놓고 주무세요. 저녁에 온도가 춥고요. 낮에는 햇볕을 쨍쨍 봐야지 예뻐져요. 아침 저녁 자주 들여다보게 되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